할렐루야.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2월 4일 화요일 삼청교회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레위기 1장 9절 말씀입니다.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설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부터는 우리가 레위기를 읽습니다. 레위기부터는 조금 불편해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창세기 출애굽기와는 좀 다르게 이제 제사법에 관하여 나오기 시작하죠. 읽기가 힘이 듭니다. 그러나 조금 참아보시기 바랍니다. 레위기의 원래 제목은 부르시고입니다. 1장 1절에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로 시작하는데 그 부르시고가 히브리 성경의 첫 단어이자 제목이 됩니다. 회막은 성막을 가리키는 이름인데요. 축소된 의미로는 지성소 내에 있는 언약궤 위에 속죄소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의 보좌, 시은좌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신 목적은 성막에 관한 운영과 규례와 법도 등을 일러 주시려는 것이었습니다. 레위기에 나오는 5가지 제사법이 있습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입니다. 1장에는 그 중에 번제에 관하여 나옵니다. 가장 오래된 제사 방식입니다. 번제는 숫소, 숫양, 수염소 등을 태워서 그 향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헌신제입니다. 영어 성경에는 The Burnt Offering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번제로는 상번제라고 부르는 이스라엘이 공동체를 위하여 성막에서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정기적인 번제가 있었습니다. 성막 중심의 공동체에서 그 존립의 기반이 되는 제사였습니다. 아침 저녁 번제를 드림으로 정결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삶 가운데 죄를 이겨낼 힘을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번제를 드릴 때는 어떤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을 때, 아니면 비상 상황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번제를 드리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윗이 인구조사를 해서 하나님께서 큰 재앙을 내리셨을 때 다윗은 바로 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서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를 구한 적이 있죠.
소, 양, 심지어는 비둘기도 번제로 드렸는데요. 이 제물의 종류는 제물을 드리는 사람의 경제적인 수준에 따른 것입니다. 물론 숫소를 드렸는지 비둘기를 드렸는지 그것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제물의 크기와 종류에 상관없이 번제의 효력은 동일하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렇다면 여러분, 어리석은 사람이 아닌 이상 다 비둘기를 드리려고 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어떤 제사든지 제물을 하나님께서 향기로운 제물로 받으시는 조건은 단 한 가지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제물을 드리는 사람의 최대한의 정성이 담겨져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과부의 두 렙돈을 예수님이 칭찬하셨다는 사실은 그 렙돈의 가치가 아니라 그 여인의 생활비 전부였기 때문이었죠. 하나님은 겉모습이나 어떤 물질의 크기가 아니라 그 사람의 중심과 태도를 보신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창세기에 아담의 아들들 중에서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고 아벨의 제사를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것은 아벨의 삶을 하나님이 받아주셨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드린 거룩하고 순결한 마음을 담은 제물의 향기를 맡으시고 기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흠없는 수컷을 드렸다는 것은 훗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예표한 것으로도 볼 수 있죠. 물론 새나 비둘기의 경우에는 암수를 구별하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구별 없이 드렸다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제물이라고 하더라도 피는 제단에 쏟아부어져야 하고 가죽을 벗겨낸 나머지는 모두 다 태워서 드려야 했기 때문에 번제는 어떤 부분도 제사장이나 제물을 드리는 사람이 취하거나 먹을 수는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로만 드려진 것이 번제입니다. 그런데 이 번제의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희생 제물을 회막 앞으로 끌고 나와서 이 제물을 드리는 사람이 자기의 손을 그 제물 위에 얹어서 자신과 제물이 하나가 되었음을 선언하고, 제사장이 아니라 제물을 드리는 사람이 제물의 머리 위에 안수하고 제사를 드렸다는 겁니다. 요약하자면 번제는 동물을 드리는 제사로서 전체를 태우는 제사, 향기를 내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감사로 드리는 헌신과 봉헌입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하는 것이죠. 삶을 내어 드리는 마음으로 드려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정성스러운 번제를 드릴 때 하나님이 기쁘게 받아주십니다.
그래서 이 번제를 우리들이 기억할 때 우리가 예배자로서 하나님 앞에 서 있음을 잊지 않게 하시는 가장 기본적인 제사라는 것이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번제처럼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드리는 삶을 살아가시는 그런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번제처럼 온전히 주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번제의 향기를 기뻐 받으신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헌신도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형식에 머물지 않고 진정한 사랑과 감사의 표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